어! 전직시험. 공포? 어? 어?
Oh yeah!
오늘 사 차 가나? 어, 돌돌이잖아? 아. 으짜! 으짜짜짜짜! 오늘 반사 있어 없어? 구라치지 마. 반사 있지? 아까 사 차 했어? 지뢰여서 반사를 못 느낀 거 아니야? 막 지뢰라든지, 어? 토템이라든지. 구라지? 나 죽이려는 음의 세력이지? 이렇게 어, 너무 쉽고 너무 쉽고. 오늘 오늘 라비 날씨 어떠나? 해가 쨍쨍하나? 아, 드디어 사 차로 간다. 갈 때가 됐다. 이 뭔 소리야. 아직 이제 시작도 안 했다니까요? 어? 나 지금 강함을 느끼지도 못하고 있는데. 노래는 좋네. 좋은 노래라고 저 노래 좀 같이 듣자고 보내신 거 맞죠? <laughs> 아니, 저 바다에 누워? 미쳤, 미쳤어요? 기우제 지내네 진짜로. 시끄러워요. 다들 조용히 하세요. 진짜니까. 아, 당황하지 마. 당황. No, no 당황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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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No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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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정말 지랄 맞네. 쟤나 물약이 없지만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살았어. 일 차 관문 통과야. 괜찮아, 괜찮아.
오렌지 제도의 여행을 마치고 지우와 친구들은 오랜만에 지우의 고향인 태초마을로 돌아가고 있었다.
괜찮아. 저런 거 신경 쓰지 말자.
태초 마을이야. 이제야 도착했어, 피카츄.
아니야, 아니야, 혜미야, 신경 쓰지 마.
까메까. 어때, 토게피? 너도 기분 좋지?
떡깨뿌리! 그럴 수 있어. 저들이 신나게 냅둬. 여러분 즐겨두세요. 어차피 지금 아니면 즐기지 못하니까. 꿀잼을 위해서 죽어줬으면 했다고요? 아니 아니 아니야. 더, 더 꿀잼이 있는데 무슨 여기서 죽습니까? 사 차에서. 어떤 바보가 사 차에서 죽... 오! 오, 씨. 다크씨를 꼭 먹어야 될까? 어, 뭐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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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 말자. 함정 상태가 영 좋지 않아. 자, 빠르게. 팍팍팍. 팍팍팍. 파바박이야. 파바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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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바박. 파파파파파, 파바박박. 오케이. 쉽고. 너무 쉽고. 하나도 긴장감 없었고.
팍. 팍. 타. 어, 병신 같은 길이야. 다시 돌아가서 여기를 문 열고 여기로 가야 돼. 세상. 어떻게 길을 함정 설계한 새끼 진짜 뚝배기 깨야 돼. 파파박 파파박 무서워. 파파박 파파박. 너무 쉬웠다. 다 왔어, 다 왔어. 한시 한시 다 왔어. 아, 제발 이자로방. 아, 이자로방 길 안 그, 아, 함정만 이자로방 제발 함정 멀쩡하기를 제발요. 어, 쉣, 뭐야 이거. 오케이. 천천히 하면 돼. 불 좀 꺼줄래? 지나가게? 불 좀 꺼줄래? 지나가게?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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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고. 왔거든, 왔거든. 응? 이자로한텐 죽을 일 없지. 걔 병신인데. 함정이 좀 족같네. 아! 아! 와! 와! 퍼킹 개새끼야! 죽어! 아, 아, 죽을 뻔했다. 함정! 죽으세요, 제발요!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죽어! 출혈! 입질! 병신! 어, 됐다. 아. 아니, 나 이거 딜하다가 중간에 함정에 갈려서 피가 반피가 됐는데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자꾸 유천. 아, 내가 한, 왜 그러냐면 함정에 너무 죽은 적이 많아가지고. 야, 뒤짐이 왜 이렇게 높아? <laughs> 뭐야. 아, 좀 진정을 좀 해야 되겠어요. 아, 드디어 사차했다. 아, 이제야 기쁘네. 아, 이제야 기뻐. 아, 이제야 기뻐. 이러면 또 일주일 동안 <laughs> 재미없어진다고? 나이스! 나이스. 너무 기분 좋고.